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n, bn이 있습니다. n, 0이 있고요. n, 3이 있네요. 얘들아, 그럼 이 문제 이렇게 해석할까요, 제자들? x는 n이라고 쓰시고 여기 좌표가 n, 0이고 여기 좌표가 n, 3이 되겠죠. 얘를 <clears throat> an, 얘를 bn 이렇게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적절한 한 점 p가 있습니다. 1, 0이라고 돼 있고 1, 0을 지나고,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전쟁 터졌나? 1, 0을 지나고 x의 수직 직선 x는 1이 있는데 OBN과, 자, O가 여기 있잖아, 맞지 얘들아? O가 여기에 O가 있는데 OBN과 만나는 점을 CN이랍니다. 이렇게 CN 되겠죠. 출제자분이 OBN 빼기 OAN 분의 PCN이거든요. 이게 뭐야? 이게 P죠. P가 이거고 CN 이거죠. 요 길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한번 가봅시다 얘들아. 자, limit n이 양의 무한대로 갈 때 OBN 마이너스 OAN, 여기는 PCN 갑시다. 자, OBN부터 갈까요? OBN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되겠죠. 요놈 n에 3입니다. 시작. 루트 목소리 내줄래요? n제곱 플러스 얼마? 9 마이너스 OAN은 마이너스 뭐가 되어지죠?
N,
n. nice하네요. PCN 요 길인데 요거는 제자들 닮음 씁시다. 닮음 알겠지? 1 얼만데 제자들?
N, N,
1이고 1 얼만데? n. 요 길이 3이다 맞지 얘들아?
네,
그럼 1대 요거를 우리가 뭐 h라 둡시다. 1대 h는 n 대 3, 이게 이쁘겠죠. 자, 그럼 h는 n분의 얼마가 되겠습니까? 3 이렇게 되겠네. 맞나요? 그래서 여기는 n분의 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유리화 시켜주시면은 똥똥똥 루트 n제곱 플러스 9 플러스 n 루트 n제곱 플러스 9 플러스 n 써주시면은 얘는 n제곱 날라가면서 남는 거 9분의 n분의 3 앞에 있고요. 곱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9 플러스 n 이렇게 정리되겠고 limit n이 양의 무한대 됩니다. 자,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는 요거 9 지워주시고 몇 n 되겠어요?
2,
2n 됩니까? n, n 약분되면서 남는 거 6이고 남는 거 9가 되겠지. 답은 그래서 3분의 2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됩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더하는 거가 분자 분모?